안녕하세요, 육킹입니다. 전술의 진화에 따라 센터백의 역할 또한 다양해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단지 방어만 하던 고전적인 센터백에서 벗어나 현대 축구의 센터백은 공수에 걸쳐 공격 전개의 시발점이자 승패를 좌지우지하는 팀의 중심으로 활약하도록 진화되었는데요. 이토록 중요한 포지션임을 다들 알고 계시기에 심혈을 기울여 스쿼드를 구성하지만 정작 플레이할 때 수비 간의 호흡, 움직임 등이 맞지 않는 것을 종종 느끼셨을 겁니다. 이러한 분들을 위해 센터백을 적합하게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센터백은 본인 진영 최후방에서 공과 공격수를 차단하고 골에 직결되는 영역을 보호하는 수비의 핵심 선수입니다. 뿐만 아니라 후방 경기 조율, 패스를 통한 전방 압박을 풀어내는 역할을 맡게 되는데요. 때문에 우수한 피지컬은 물론 적절한 센스와 넓은 시야, 발밑 기술을 필요로 하는 중요한 포지션입니다. 하지만 센터백 또한 합이 잘 맞아야 하기 때문에 인게임의 플레이 스타일을 바탕으로 이상적인 수비 조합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센터백의 종류에 대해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총 3가지인데요. 첫 번째, 빌드업입니다. 인게임에서 빌드업 유형의 선수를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후방에서 공을 받고 공격 전개를 시작하기 위해 후방에 위치하여 플레이하는 선수. 실제 인게임에서도 안정적인 빌드업을 위해 공격 전개 시 페널티 라인에 머무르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수비 상황에서도 라인을 항상 낮게 위치시켜 공격수와 1차 경합 상황이 주로 defensive third zone에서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텐데요. 10경기 동안 빌드업 특성을 갖고 있는 센터백의 heatmap과 볼 탈취 지점입니다. 선수들이 후방에 위치함을 극명히 보여주며 볼 탈취 지점은 선수들이 압박을 가해지는 위치를 보여줍니다. 빌드업의 장점은 안정적인 수비 라인 운영이 가능하고 상대 역습과 침투를 효과적으로 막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낮은 수비 라인으로 경기가 진행됨에 따라 체력적 우위를 차지할 수 있어 풀백의 공격 가담으로 인한 빈 공간, 즉 측면 수비에 적극적으로 가담할 수 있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단점으로는 수비 라인이 낮은 만큼 빠른 공수 전환이 어렵다는 점과 빌드업 플레이 스타일의 대부분은 defensive third zone에서 이뤄지므로 중원에 위치한 선수가 적다면 중원 빌드업이 어렵습니다. 또한 중거리 슈팅 등에 취약하다는 약점도 있겠습니다. 두 번째, 강한 압박입니다. 인게임에서 강한 압박 유형의 선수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는데요. 중앙에서 지속적인 압박과 태클로 상대방의 공격을 막아내는 선수. 인게임에서 강한 압박인 선수들은 전방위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며 강한 압박을 보여줍니다. 상대 공격수와 경합 과정의 대부분이 defensive third zone과 middle third의 경계에서 발생하며 엄청난 활동량을 바탕으로 상대방의 공격 전개를 저지합니다. 다음 사진을 보시죠. 해당 heatmap은 센터백이 한 곳에 집중되었던 빌드업과는 다르게 전방위적인 움직임을 가져갔음을 보여줍니다. defensive third zone과 middle third zone에 표시된 다수의 볼 탈취 지점은 고정된 수비 라인을 가져가는 것이 아닌 강한 압박을 통한 수비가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강한 압박의 장점은 대표적으로 빠른 압박을 통해 빠른 공수 전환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전방위적 움직임과 적극적 압박과 태클은 상대의 공격을 저지하기에 효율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전방위적 움직임을 가져가는 수비 유형이기 때문에 포백 전술의 경우 풀백에게 측면 수비 부담이 전가되어 활발한 풀백의 침투가 이뤄지기 어렵습니다. 더불어 높은 위치에서의 압박을 실패하게 되면 뒷공간이 순간적으로 열려 실점으로 연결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 오버랩입니다. 인게임에서 오버랩 유형의 선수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는데요. 공격 가담을 선호하며 주어진 기회마다 골을 집요하게 노리는 선수. 하지만 인게임상의 정의만큼 공격 가담을 많이 하지 않았는데요. 공격 전개 시 종종 중앙 침투하는 경우가 있지만 패스를 주지 않으면 수비 위치로 복귀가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적정 위치의 수비 라인과 중앙 침투로 인해 상대 공격수와의 경합 위치는 강한 압박 플레이 스타일과 유사합니다. 또한 후방에서 중앙까지의 직선적 움직임을 보여주며 측면 수비 가담이 적습니다. 사진을 보시죠. Heatmap을 통해 중앙 집중적 수비와 간간히 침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볼 탈취 지점들은 센터백이 후방과 중앙 사이에 수비 라인을 두고 약간의 전방 압박을 통한 수비가 이루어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버랩의 장점은 수비 라인의 유동성을 적절히 이용하면 강한 압박과 빌드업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모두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오버랩이 이뤄지는 순간 공격 숫자의 우위를 가져갈 수 있으며 오버랩 과정에서 적절한 압박 가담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단점으로는 애매한 위치의 수비 라인으로 인해 강한 압박과 빌드업의 단점을 모두 갖게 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오버랩 과정에서 볼을 뺏길 경우 절대적 열위에 놓이게 됩니다. 그림을 보며 전체적인 비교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heatmap부터 보겠습니다. 빌드업 heatmap의 defensive third zone이 진초록임을 통해 수비 라인이 후방 깊숙이 내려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한 압박의 경우 진초록이 없고 색이 고르고 넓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는 수비수들이 전방위적 움직임을 가져갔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버랩 heatmap은 진초록이 수직 방향으로 나타나는데 이는 곧 수비적인 움직임을 가져가지만 직선적인 움직임, 즉 침투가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볼 탈취 지점 또한 비슷한 느낌인데요. 빌드업의 경우 대부분의 볼 탈취가 박스 근처의 낮은 위치에서 발생한 것으로 보아 낮은 수비 라인으로 인해 상대 공격수와 경합이 낮은 지점에서 발생함을 알 수 있습니다. 강한 압박의 경우 볼 탈취가 하프코트의 전방위적으로 나타나는 것으로 보아 왕성한 활동량을 통한 수비 가담이 이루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후방 박스 근처에서의 볼 탈취가 발생하지 않은 것은 대부분의 볼 경합이 코트 중앙에서 발생하고 뒷공간이 뚫렸을 때 볼 탈취가 불가능에 가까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버랩의 볼 탈취는 대부분 중앙에서 이루어졌는데요. 즉 측면 수비 가담이 적으나 후방에서 코트 중앙까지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보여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수비를 조합해야 할까요? 수비를 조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옵사이드 트랩 여부와 수비 라인의 높이입니다. 첫째, 옵사이드 트랩 여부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려면 항상 같은 플레이 스타일의 선수를 기용해야 합니다. 물론 모바일이나 마클의 경우 감독 성향에 의해 수비 라인이 구성되지만 옵사이드 트랩과 같이 순간적인 움직임이 필요한 경우에는 감독의 성향보다는 선수 개인의 플레이 스타일이 우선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 움직임에 대해 동일한 반응을 보이는 플레이 스타일을 센터백에 놓는다면 오프사이드 트랩을 적절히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비 라인의 높이입니다. 수비 플레이 스타일에 대한 설명이 나왔듯 각 플레이 스타일에 따른 수비 라인의 높이는 그림과 같이 다 다릅니다. 수비 라인 위치가 높을수록 뒷공간이 약점으로 드러납니다. 때문에 수비 라인이 높은 경우에는 수비적인 풀백을 사용해 측면 수비를 보강하고 빌드업과 같이 수비 라인이 매우 낮은 경우에는 측면 활동적이고 공격성이 높은 풀백을 기용하는 것이 수비 균형을 맞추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생각보다 오버롤만큼 선수의 특성이 게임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수비수를 쓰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여 본인 스쿼드의 수비 라인을 점검해보시고 여러가지 테스트를 통해 본인만의 최고의 수비진을 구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육킹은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육킹! 띠앙 큐!